음, 해빈장님 커플 댄스. 남자분 같은데? 남자분이죠? 해빈장님? 남자네. 음, 외로우셨나봐. 이분. 그럴 때 있어, 하긴. 요게. 이거 나오죠? 발라커터. 예. 좋긴 좋아. 예. 그죠? 이 옵션 같은 거. 데미지 삼십 퍼센트, 피통, 뭐, 씨피통, 엠피, 뭐 다 올르지. 그죠? 에, 왔어! 이 디엔님 있고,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도희님, 힐, 힐, 디엔님한테. 도풍님이고요. 니엔님, 지원, 지원. 동원님 누웠죠? 일단 점사 맞았어, 동원님도. 파콜, 파콜. 왔나? 오센스님, 여기 있고요. 어, 이쪽 따로 왔어, 오센스님. 효님, 도희님, 동건님이고, 분반님 볼까? 예, 흑혈신조. 제우스, 홍님 노리고. 일단 민수님도 진짜 이게, 예, 처음에 일단, 일단 노리고 시작하니까 유리해. 에, 파콜, 파콜. 에, 다시 왔어, 분반님. 해호님 노리고요. 동건님 볼까? 에, 이쪽 타겟 이제 도풍. 앙상블! 하고 파콜! 율님, 여기, 따로 계정이네. 개콩님 노리고. 에, 칠 대. 이 가입돼 있잖아. 개콩님 노리죠? 차기장. 에, 스텔라님 지원. 렉스 삼님. 에, 너무 근데 두텁기 때문에 지금, 뭐 생존기 떨어지면 파콜이라고 봐야 되고, 지금. 네, 버티죠? 스텔라님. 현재까지 돼 있고. 킹카라님. 무생활 무쇠주먹. 율림 노리고. 용구님까지 왔어. 제왕 육기조 용무기 삼 단. 에피와나그래님 노리고. 파콜, 파콜. 음, 그렇겠네. 저기, 골뱅이님 말처럼. 맞아. 왜냐하면 그 전 서버 다 모이는 데기 때문에 그때 거래가 가능하긴 하지. 그죠? 음. 머리 좋으시네, 골뱅이님. 골뱅이가 이 두뇌 발육에 좋은가 봐. 응? 그걸 좀 먹어야겠는데, 나도? 맞아, 악용 여지가 있어. 네, 왔어, 왔어. 용무기 이단이죠, 파팅죠. 응, 파콜, 파콜. 에, 다시, 다시 한번. 노리고 왔네, 노리고 왔어, 여기. 개더봉님이고, 동건님, 동건님. 용무기 이단 동건님. 해우님 노리고, 리저렉션 하고 있어. 자, 동건님도 없고. 분발, 아, 이게 다시 누웠네, 동건님. 파콜, 파콜.
에, 동건님 집중적으로 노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 엘카엘도. 뭐, 다른 파티 공조가 지금, 에, 여기 되긴 되는데, 에스탈라님 있고. 인원이 너무 적어. 저기, 예, 칠땡님하고 좀 율림이죠. 자, 국민님 노리고. 에, 이건, 이건 통했네. 통했어. 국민님 노리네. 맥그리거님이고요. 에스텔라님. 렉스 삼 미층 받고 있는 민힐러죠. 응. 파콜, 파콜. 분마님 다시 왔네. 킬신이죠. 파티 무적. 이건 뭐, 생존기 일단 파티 무적 정도인가요? 아, 파콜. 제일 안전한 게 지금 파티 무적이에요. 그 다음이 파울이에요. 파울까지 쓰면서 좀 뭔가 더 해보기가 어려웠나? 어, 파콜 빠르죠, 지금. 자시적이야, 자기장. 원다잉 떴어, 벌써. 에, 칠땡님인데. 파콜, 파콜. 아, 이 강천동님까지 보라가 됐어요, 여기. 지금, 자, 이거 강천동님 신경 써서 치진 않아. 강천동님을 노리고 지금. 아, 그러나 당한 것 같아. 노리진 않았겠죠, 지금. 강천동님을 따로, 지금 누가. 이 혼잡한 상황에서 지금 몹도 여기 지금 이렇게 몰려있고 타겟 잡기도 힘든데. 이 범위에 당하신 것 같아, 범위. 아, 이거는, 뭐, 여기 지금, 아, 다 가는데, 지금. 그래, 개동님 노리고. 자, 세상에. 에이, 버프가 없어, 버프. 개동님도. 미인탱이죠? 자, 지금. <laughs> 지금 뭐, 다 이렇게 몰려오니까. 파울, 파울도 안 될 것 같아. 이쪽 교전이네. 칠땡님 여기. 해운님 노리고요. 언덕 쪽에서 리저렉션 특별시민이 자, 부활하고 있고, 시작님 율린 노리고요. 이쪽 율린 노리고. 이쪽 파트 계속 노리네. <laughs> 아, 국민 칠땡님. 국민님 노리고. 왔지? 용모님. 용무기 삼 단. 자기장님 노리고. 음, 용무기 삼 단까지 여기 지금. 용모님. 파콜, 파콜.
네, 다시 한번 여기 차기장님, 제우스홍님 노리는 국민님, 칠등님 노리고요. 예, 이쪽, 이쪽, 이쪽. 여기는 뭐, 안 오나? 응, 칠등님, 링고짱님 노리고. 이쪽도 또 쳐, 칠등님은. 응, 여기. <laughs> 이쪽 파티 치다가 막 치죠. 그리고 지우송님 치고, 피와나가네님, 차기장님 치고, 국민님 노리고, 저기, 에, 에, 스텔라님, 에, 이쪽 좌측 공조네. 공조 지금 오센스님 있죠? 옴치가 받고 있고요. 에, 제율님, 시민님 노리고. 이 난이지스 이거 진짜, 에, 버틸 수 있는, 음, 생존기가 아니에요 지금. 대신 왔네. 에, 여기 용무기단이죠. 절대 독검 칭호받고 있고. 파컬 파컬. 용건님, 용건님 놀이죠? 용무기 삼 단. 용건님. 네, 다시 도풍이고 여기 여기 국민님 노리고. 아, 노리고 시작하네. 노리고 시작해. 바꿔 바꿔. 다시 왔네. 다시 왔어요. 노리고 시작하네. 노리고 시작해. 분반님. 국민님 노리고. 아, 국민님부터 노려. 지금. 국민님도 좀 억울해 이거 지금. 이 용무기 파티가 먼저 노리고 시작하니까 파티죠. 동건님이죠. 분반님, 흑혈신조, 용무기 삼 단. 국민님 계속 노리고. 국민, 아, 여기 있어. 동건님, 국민님 노리고. <laughs> 동건님도 공격도 받고 있어. 여기. 에, 지금 타겟 대제했고. 분반님, 에, 파콜, 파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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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분반님. 한샘님 노리고. 파티 저까지 손 돌아왔어요. 음. 동건님. 이불 치룡이죠. 에, 대신님이 한번 찌르나? 이쪽에요. 용무기단. 절대 독검 칭호받고 있죠. 페이크, 페이크. 동건님. 타겟 해제고. 분반님.
대신 페이크 페이크. 동건님, 예, 용구님, 용무기 삼 단이에요. 용구님. 에이, 파콜, 파콜. 칠 단이 맞죠, 이게? 특별심리 한승님 넣고. 에이, 이쪽은 빠지고 율림이 쿵. 아, 이거는 좀 너무, 공조가 좀 늦었어. 이거 율림 파티가 지금 여기까지 치고 왔어요. 샤키님 노래 칠땡님. 이쪽, 샤키님, 샤키님. 칠땡님 노리고 있죠? 샤키님 노리고. 신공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는 신공님, 율림 노리죠? 칠땡님 높고. 자, 지금은, 예, 나름대로 이 파티가, 예, 교전에서 좀 역할을 했네. 예, 다시, 다시 왔네, 다시 왔어. 있죠. 도풍님. 에, 이거는 좀, 파콜. 파콜. 파콜이 빨라요. 아, 확실히. 여기, 에, 이쪽에 에스텔라님. 맥그리거님이에요. 파티무적, 파티무적. 율림이죠. 에이, 이쪽에서 다가오죠. 또 알칼. 대신 페이크, 페이크. 용목이 이 단이에요. 절대 독검 치고 받고 있죠. 파콜, 파콜. 칠땡님 여기 다시, 다시. 대신님 찔르고요. 에, 칠땡님 찔러가지. 그죠. 지금처럼 있고. 에, 파콜 은임 놓고. 분반님. 레젠님 노리고요. 흑혈 신주 분반님. 신마리님, 힐, 힐. 개두봉님, 별빛 눈이죠? 미인탱. 파콜, 파콜, 애동건님, 누웠어. 에, 이쪽, 이쪽. 여기 이제 도풍님, 이거 도인이 파티무적, 파티무적까지는 돌아왔어. 분반님, 파티무적. 파티무적. 에이, 이거는, 결국은 파티무적이네. 그죠? 이제 파워를 안 써요, 파워를. 음, 마이다스? 에, 여기 지금 이열님, 공민님 노리고. 지금 엘카 혈로 합쳐졌다 보시면 돼요. 딱. 최악이장님. 우측에, 우측에 용고님이죠. 용무기 삼 단. 에, 여기 지금. 제왕육기, 율림 노리고. 아, 이거는 지금. 율림. 누구 노리나 또?
파콜. 에이, 이쪽에 맞네, 분반님. 용고님 노리죠. 역시 용무기 삼 단. 파티무죠. 동고님 노리고. 빠지나? 파티무죠, 파티무죠. 대시님, 용무기단이요. 예. 에이. 결신조 분반님, 파콜, 파콜. 이렇게. 예, 칠 단 다시 노리지, 국민님. 이렇게. 이제 보라. 물론 이제 원하는 캐릭, 보라가 아니면 좀, 선수 잡기는 좀 어려워. 멀티플레로. 칠월 성공. 예, 스텔라님 노리죠. 칠땡님 노리고. 차기장. 비만아어랬냐. 에, 칠땡님, 에, 대신 페이커, 페이커, 페이커. 파콜, 파콜. 어, 여기 다시 왔나? 이쪽, 이쪽. 왜, 분반님? 파콜, 파콜. 많이 못 버티네. 보기도 쉽지 않아. 너무 빨리 파콜해서, 이거는. 이쪽에, 에, 여기 일로 왔어, 또. 어, 분반님. 흑혈신조. 경통님 놀이죠? 분반님 놀이. 왜 파콜. 아, 이게 지금, 파콜. 빨라, 빨라. 동건이 왔네. 왔어, 왔어. 아, 여기 좌측, 좌측에 용고님이죠. 용무기 삼 단. 파콜, 파콜. 아, 이쪽 다시 한번 노려보네. 칠땡님이에요. 제우송님 노리고. 의님 노리지. 파티무죠. 여기까지는 지금 돼 있고, 팔까지 쓰지? 지금. 팔까지. 팔까지는 썼어. 슈키님 노리고. 국민님, 국민님. 의님 노리죠. 자, 없어, 없어. 칠땡님. 에, 파콜, 파콜. 파콜. 에, 왔어, 왔어. 이쪽. 아, 여기 분반님이죠. 결신조, 파팀조, 경통님 노리고. 파팀조, 파팀조. 분반님 계속 노리죠. 파티무죠. 팔까지 쓰네. 팔까지 써, 지금. 이제 팔까지 썼어요. 결신조 분반님. 아, 디버프도 꽤 걸렸네. 예. 용목이 삼 대 스킬, 에, 용고님이 쓰네. 뭐, 쓰면 이건 파콜이라고 봐야 돼, 무조건. 에이, 이쪽에, 이쪽에, 이쪽. 비와 나가는요. 에, 스텔라님 지원, 지원, 어이님. 지금 용무기 삼 단 파티가 좀 치고 있어요, 좌측에, 용고님. 비와 나가는님 노리고요.
에이, 비만아원님 노리고. 파티 무적인데, 파티 무적인데. 에, 파콜, 파콜. 에, 다시, 다시, 다시. 분바님. 파콜 했네, 파콜 했어. 에, 노리러 가나, 칠땡에 삐끼 노리고. 자, 일단 노리고 시작하죠. 대신님, 용목이 이단이요. 절대 독검 추가 받고 있죠. 페이크, 페이크. 칠땡. 차기장님. 렉스 삼 파울까지는 들어가 있어요. 지금 생존기. 대신은 페이크. 좌측에 처음처럼 실드 부메랑! 왜 특별시민 맞았어, 시민님. 부메랑에. 여기. 파콜, 파콜. 네, 공격 시작해서 실땡에 국민님 노리네. 파팅쪽, 파팅쪽까지 손 들어왔지. 여기, 에스텔라님, 민힐러, 렉스 삼미에요. 해훈, 자기장, 다 노리지. 예, 완전히 지금 점사고. 대신님 볼까? 절대 독검 추가 바꾸죠. 용목이단, 실땡님 노리네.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대신님도 페이크요. 칠땡님 누웠고. 이거는 뭐 부활을 어떻게, 음, 예, 그냥 파콜? 예, 다시 왔네, 다시 왔네. 여기 분바님. 용무기단 흑혈신주. 저기, 에, 발동 스탠드 올리고 타겟 해제. 대신님, 용무기 이 단이죠? 노리고 있어요, 분바님도. 타겟. 꽁님 노리고. 에, 인장 깔리고 있어. 에, 파콜, 파콜. 로잉님, 에스텔라님, 민힐러, 렉스 삼 굉장히 좀 튼튼한 힐러예요. 칠땡님 특별시민님 노리고. 좌측, 우측 없나? 아직. 에, 오네, 오네, 오네. 빨파님, 용군이, 에, 용무기 삼 단. 동건님 노려, 동건님 노려. 에, 여기 같이 왔어, 같이 왔어. 즉, 동건님 타겟 해제. 용무기 삼 단, 용건님. 분반. 개천무님 노리고요. 포위됐죠? 포위됐어. 동건님. 용무기 이 단, 입을 치롱 칭호받고 있고. 국민님 노리고. 버프가 없어, 국민님. 이번엔 제우스홍님 노리고, 이쪽 파트를 집중적으로 노, 노리고, 에이, 이쪽, 이쪽. 아, 이거는 부족까지. 노인님 뭐냐? 다시, 다시. 경통님, 신화팔기자 칠땡님 노리고. 저기, 지우송님 노리네. 비와나가네. 팔, 팔, 팔. 쭉 좌측 없나? 없어? 네. 율림, 제우송님 노리고. 야, 여, 여, 여기서 저쪽으로 빠지는데? 지금? 야, 파콜, 파콜. 분반님 여기 왔네. 예. 켜신조. 용고님 파티, 여기 용무기 삼 단 역시. 예. 용고님 파티 무적, 동고님 노렸고, 링고짱님 노리고, 파콜, 파콜. 이쪽, 이쪽, 이쪽. 예, 여기. 백킹님, 칠호성군. 예, 이쪽 왔어, 이쪽 왔어. 분반. 용무기 삼 단이지. 파콜, 파콜. 다음에 이제 이 파티는, 예, 칠땡님 파티는 남아있는데. 국민. 아이, 파콜. 예, 다시 왔네, 다시 왔죠. 어, 여기, 분반이 뭐 같이 있네. 어, 오센스님도 같이 있어, 같이 있어. 대신님 있고요. 용무기 삼 단 스킬 썼죠. 결신저 분반님, 백킹님 노리고, 칠호성군. 에, 여기서 무적도 했고, 어, 무적했어. 지금 뭐 파콜 안 하겠지? 유리한 상황. 동건님, 버티면서 일단 있고요. 신마디님, 동건님, 분반님, 파울까지 썼네. 한번 해볼 생각 같은데, 파울까지 쓰고, 자, 국민님 노리고, 대신님, 쌍공 합격 칭호받고 있는 신공님, 개도봉님 노리고요. 에이, 이쪽 영곤님의 용무기 삼 단 스킬. 파콜이겠지. 에이, 이거 지금은 파콜. 강천동님이 뭐, 누굴 좀 눕혔다? 뭐 어디 나타났나? 에, 잡아볼까? 타게? 이게 근데 매크로 자리 좀 아깝긴 해. <laughs> 강천동님 이걸 뭐, 지금 뭐 시장 잡는 자리인데, 음, 파티가 거의 없잖아요. 그렇긴 한데, 한번 잡아보지 뭐. 남으니까 지금은. 강천동님 안 잡히고, 신공님, 네, 칠땡 여기 노렸어, 지금. 율, 개천무님 노리죠? 저기 신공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고, 에스텔라 비와나가네님 칼질 이쪽 이쪽 칠땡님도 있고. 음, 신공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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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땡 율림 경통님님 뭐 지금은 생존기가 없어. 들어갔지 파워. 이쪽 칠땡님 노리고 신공님 칠땡님 노리고. 이 파티들만 한번, 예, 붙을 생각 같네. 개전무님 노리죠. 자기장 칼질님 노리. 아, 처음 사람이 친해 친해. 파팀 파팀 파팀이죠. 칼질님. 음. 칼질님 칠땡님 노리고요. 신화팔기 경통님 이쪽 좌측 율림 노리고 말티플라로 날렸어요. 율림 칼질님한테. 이쪽에 율림 칠땡님 저쪽 저쪽 저쪽. 아니고 파콜 파콜 파콜.